최근 영화 희생부활자가 세 번째 모자 호흡을 맞추는 김래원, 김해숙 씨의 특급 케미로 화제를 모으고 있죠. 진짜 엄마와 아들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인데요. 이들처럼 두 번 이상 작품을 통해 호흡을 맞춘 스타들 함께 만나보시죠. 2006년 영화 해바라기를 시작으로 드라마 천일의 약속에 이어 영화 희생부활자로 무려 세 번째, 그것도 세 번 다 어머니와 아들로 호흡을 맞춘 김해숙, 김래원.
최고죠, 뭐. <laughs> 네, 처음 시나리오 보고 딱 그 생각을 했어요. 아, 이 명숙 역할을 김해숙 선생님이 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시간이 되시려나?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며칠 뒤에 하실 수 있을 것 같다고 해서 너무 기뻤어요.
정말 저를 엄마처럼 좋아해 주는 게 제 마음으로 느껴졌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그 모자간의 호흡을 다시 한번 봤으면 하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그때. 그래서 이번에 그 저희 모자의 케미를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지 않나. 예.
최근 달달한 로맨스를 선보이며 사랑받고 있는 사랑의 온도의 커플 서현진, 양세종. 앞서 드라마 낭만닥터 김사부를 통해 러브라인을 선보인 바 있는데요.
처음에는 사실 이제 촬영 들어가기 전에 전체 리딩 할 때는 어색했어요. 그냥 뭔가 그 낭만닥터 때와는 많이 다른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서로가요.
그래서 선배님 선배님 하는 스타일이라 갑자기 이렇게 연인 연기를 하는 게 뭐가 이렇게 안 맞는 옷 입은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또 아시다시피 워낙 노력하고 남자눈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촬영장에 갔는데 남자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파트너를 만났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즐거웠고요.
그런가 하면 지난 5월 종영한 드라마 귓속말로 5년 만에 다시 만났던 이보영, 이상윤.
오늘은 재밌진 않으세요?
오늘은 좀 힘들었어요. <laughs> 농담이고요.
재회로 폭발한 시너지를 보여주며 드라마의 흥행을 이끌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너무 좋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고요. 정말 좋은 파트너여서 굉장히 보완고
사실은 같이 다시 작품을 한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그냥 사실 무조건 오케이였거든요.
만날 때에는 그냥 항상 동생 같다고 사위도 동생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다가 요번에 찍는데 상윤 씨가 되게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 되게 못생겼다 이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귀에다 대고 아씨 너 못생겼다는 게 안 했네 <laughs> 제가 이랬거든요 지금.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성이면 황정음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찰떡 케미로 유명한 두 사람.
그리고 오빠가 너무 캐릭터도 좋고 오빠 너무 잘하고 그리고
사실 정음 씨가 칭찬을 참 잘해줘요. 그래서 비밀 때도 기분 좋게 작품을 했었는데 <laughs> 그래서 오히려 진짜 같이 연기하고 있는 동료한테 힘을 받고 있어요.
아무한테나 안 해요, 오빠.
드라마 비밀에 이어 킬미힐미에서 코믹 멜로를 완벽히 소화하며 또 한 번의 특급 케미를 뽐냈습니다.
지난 2012년 1000만 관객의 사랑을 받았던 영화 도둑들에 이어 별에서 온 그대로 다시 한번 호흡을 맞췄던 전지현과 김수현도 빠뜨릴 수가 없죠.
이제 도둑들 때와 지금 달라진 것이 있다면 그때는 전지현 선배님이 시집을 가기 전이었고 지금은 가신 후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현 씨 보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김수현 씨 같은 배우가 또 저희 한국에 있다는 게, 우리나라에 있다는 게 <laughs> 굉장히 기쁘더라고요.
또한 지난해 영화 비밀은 없다를 통해 아내가 결혼했다에 이어 8년 만에 부부로 다시 만난 김주혁, 손예진.
누가 먼저 캐스팅 되셨나요?
제가 먼저.
김주혁 씨가 캐스팅 됐다라는 말 들었을 때 어땠어요?
또? <laughs> 같이 또 해도 되나? 이런 생각.
부부 역할
의외로 되게 재밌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한다는 생각도.
얼마나 연기가 늘었을까.
저 말씀하시네. 한번 지켜보자.
한 번도 만나기 힘든데 두 번 이상을 연인 혹은 부부 등의 상대 역으로 열연한 배우들. 특별한 인연이자 특급 케미의 방증이기도 할 텐데요. 다음번 또 한 번의 연기 호흡 역시 기대해 보겠습니다.